네.
그거 저는 이제 그 얘기를 저는 이제 평상시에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고객이라는 이런 이런 이제 area 안에 이제 고객들이 있으면 내가 아, 이 안테나를 돌리는 것 같아요. 고객 관리는 결국은 안테나를 돌리는데 이 안테나 감도가 어느 정도냐, 이는 고객 관리의 그 이제 정도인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예, 안테나가 이제 고감도의 안테나를 돌리면 거기서 움직임이 있으면 바로바로 캐치가 되잖아요.
음,
그죠?
나.
네네네.
예, 근데 예, 고객 관리를 안 하거나 내가 그 감도가 떨어지는 레이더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레이더가 없거나 그럼 어디서 이게 움직임이 있어도 그 움직임을 파악을 못 한다는 거죠. 그러면 고객은 많아도 의미가 없어요. 그거는. 예, 그러다 보니까 그 초창기 때는 많이 만나서 고객을 많이 확보하는 어떤 액티비티가 필요한다면 어느 정도 고객이 확보하고 나서는 그 고객의 기존 고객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액티비티가 필요해요. 그러니까 어, 똑같은 액티비티고 똑같은 에너지예요. 근데 에너지의 방향이나 방법이 다른 거지. 예.
그러면 결국 이거네. 그 보험업계 돌고래, 우리 신회장의 보험업계 돌고래, 보험업계 박지현이야. 둘 다 초음파 쏘잖아. 끊임없이. 근데 주로 밤에 돌아다니자 박사 하면서, 어, 초음파.
밤에 돌아.
결국은 고객한테 초음파에 쏴서 그 반향정이라 그러죠. 돌아온 걸 파악해야 되는데, 주로 낮에 활동하실 것 같아.
예, 예.
딱 인상이. 내가 돌고래처럼 샥, 박쥐 샥.
아, 그러면 기상 시간 몇, 몇 시에요, 아침에 보통?
뭐 여섯 시 반, 그냥
어, 진짜요? 그렇게 약주를 하시고 아침에?
아니, 근데 맨날 늦게, 아니, 근데,
네 시간 자고 그래, 보통.
와.
지금도?
지금 네 시간, 네 시, 오늘, 어제 네 시간 반 잤다.
어, 몇 시에 일어나세요?
저도 보통 여섯 시 반, 일곱 시 사이 정도.
이야, 역시 일찍 일어나시는구나.
근데 저는 보통 한 시 전후 자요, 보통.
어, 아니, 약주도 별로 안 하실 것 같은데
보통.
두 시, 두 시 반.
깊게 주무세요?
보통, 보통 퇴근이 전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.
아, 그래요?
두 분 다 그럼 결국
퇴근을?
예, 예.
seven to eleven 그걸 하시네요.
저는, 저는 퇴근이 보통 뭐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.
보통.
체력, 일단 체력이 돼.
어, 체력이네.
아니, 롱런의 비결 제일 중요한 건 체력이었어, 결국은.
예.
이야.
다 필요 없네, 결국은. 롱런의 비결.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, 롱런의 필수 요소, 영업. 바로 체력이네, 체력.
하긴 그런데 저도 뭐 학원을 하니까 어제도 뭐 열 시 사십 분쯤 퇴근하고 열한 시, 보통 저도 그렇게 퇴근하거든요.
아니, 이게 사람 상대하는 일이 결국은 체력 싸움이에요, 진짜로.
어, 그러네.
체력 싸움이잖아요, 사람
근데 이제 이게,
근데 그게 즐거워서 그러는 거지 뭐 이걸 일이라고 생각하면
상대하는 게.
그러니까, 예, 초창기 때 그 정말 저도 하루에 보통 한 네 시간 잤거든요.
못하죠.
네 시간 자면서 한 사 년을 그렇게 했어요.
네.
사 년을 그렇게 했고 일주일 내내 일, 일하고 그 저는 그때 뭐 티비나 신문이나 예, 잡지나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봤어요.
음. 어.
예, 진짜 하나도 안 봤던 것 같아요. 예, 그때 뭐 유명한 드라마도 뭐 본 적도 없고 뭐 오직 그냥 그 일에 매진하고 고객만 생각했고 이동 중에도 고객을 생각하고 다음 만날 고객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거기서 이제 생각에서 생각이 꼬리를 물면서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어. 음. 음, 음, 음,
근데 중요한 거는 그때 난 전혀 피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
음.
예.
체력이 되니까.
예. 아니 체력이 돼서 또 그렇지만 이게 내일이라는 거예요. 예, 내일.
즐겁게 일하니까.
그러니까 과거에 직장 생활할 때는 우리 뭐 옛날 은행장님이나 이렇게 신년사 할 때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주인의식을 가져라.
주인의식, 뭐, 예.
네네.
예, 여러분 주인의식을 가지십시오. 그 말의 개념이 안 들어와요.
단어는 들어오는데 아, 주인의식이 뭐지? 예, 이게 안 들어와. 근데 해보니까 이게 내, 내 일을 하잖아요. 누가 지시해서 하는 게 아니고 누구 너 몇 시에 일어나?
그렇죠.
뭐 몇 시에 오늘 몇, 몇 건 계약해. 물론 하지만 저는 그, 그들의 요구사항 이상을 하, 해버리니까 나한테 요구를 하는 게 없잖아요.
음, 음.
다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하는 거고 퇴근 내가 알아서 하고.
그러니까.